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요즘에 너무 뜨거운 스위치온 다이어트 이 책을 구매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고 계신데요. 오늘은 이 다이어트를 시작하신 지 이제 1주차에 들어가시는 <laughs> 리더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사실 저도 지금 2주차를 진행을 하고 있고 내일 이제 3주차에 들어가는데요. 몸이 너무너무 가뿐하고요. 배가 고프지 않는 다이어트라고 저는 명시하고 싶거든요. 우리 황 리더님은 이 다이어트를 하시게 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이죠? 네.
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동안도 다이어트를 안 한 거 아니에요. 조금씩 이런저런 다이어트를 우리가 다 하잖아요.
네.
평생 다이어트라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더 이제 확실하게 결심을 하게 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네, 평생 다이어트죠, 저는.
첫 번째는 이제 몸무게가 조금씩 늘면서 고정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내 몸이 약간 불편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완전 그게 고정화가 돼버리니까 내 몸이 돼버린 거예요. 그 몸무게, 늘어난 몸무게가. 그래서 어느 날 맨날 거울을 보죠. 목욕하고 나서 거울을 봤는데 그 모습이 정말 너무 흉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이렇게.
<laughs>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건강이 좀 적신호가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내 증상이 제가 어떤 병이 생겨서가 아니라 저는 항상 건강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살이 쪄도 나는 유연해, 건강해, 이걸로 계속 밀고 나갔던 것 같아요. 우리가 식품으로 모든 건강을 책임질 수는 없잖아요. 그 식품을 먹지만 내가 먹는 게 더 이만큼이면 그걸 이겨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의 신호들이, 약간의 신호들이, 본인들이 아는 신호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하나씩 하나씩 오면서 그게 좀, 아, 이 더 이상 늦추면 안 되겠다, 이런 시점이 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조금 있으면 저도 이제 갱년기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갱년기 때를 이 몸으로 맞이한다면 너무 끔찍할 것 같다는 생각이 정말 이 세 가지가 이번에 이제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몸무게의 정점을 지금 다들 달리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사실은 박영옥 이 비만 전문의가 30년 동안 비만에 대해서 연구하고 노하우를 계속 업그레이드하면서 나온 최종 결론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거 하면서 사실 1주차에 프로틴 단식으로 3일간을 하는 게 있었거든요. 있는데 하루에 4번의 이 식물성 단백질을 제가 먹고 있었는데, 저는 두 번째 날 조금 머리가 좀 아팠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 황 사장님 좀 어떠셨어요?
저는 제일 걱정한 게 그동안 다이어트 하면서 우리 걱정, 아, 배고파서 어떻게 견디지, 그런 게 최고 걱정이었어요. 근데 그 걱정은 <laughs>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배고픔이 전혀 없었어요. 저같이 탄수화물 거의 보는 사람들이 다 중독이라고 할 정도로 탄수화물 좋아하는데요. 배고픔은 솔직히 없었어요. 그런 분이 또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진짜, 아, 배고프다, 옆에서 진짜 치킨을 먹는데도 아, 저걸 꼭 먹어야겠다, 막 어떤 그런 게 없을 정도로, 예, 배고픔은 없었는데 탄수화물 딱 단절을 시키면서 그 증상이 정말 제가 좀 놀랍더라고요.
식욕이 억제가 오히려 됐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탄수화물 고까지 거 하나 끊었는데 내 몸이 이렇게 무기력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아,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이 3일 동안 그걸 겪으면서요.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고 이 프로틴만 먹으면서 아, 이런 내가 탄수화물로 인해서 이런 증상을 또 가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에 요번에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겠다. 좀 결심이 좀 딴 때보다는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네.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먼저 체지방을 먼저 내 몸의 모든 체지방 그걸 한번 데이터를 한번 찍어 보시고 나서 시작하시는 게 제일 나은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제 물 알람 어플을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2시간에 한 번씩 알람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신호가 와요. 그럼 물 한 잔씩 먹으면서 체크도 할 수가 있고 물까지도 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한 7시 전에는 모든 음식 탄수화물이라던가 야채를 그때까지만 먹고 그 이후 12시간 공복도 이제 하셔야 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좋네요.
여러분 한번 해보셔서 너무 좋겠고, 아마 황 소장님이 이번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신고식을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적어도 저는 한 10kg 이상은 빼실 걸로 저는 <laughs> 확신이 되고 있고요.
네, 바람입니다.
네, 4일차부터는 이렇게 음식 일반식을 점심에 드실 수 있었는데, 주로 이제 저는 그 밥 먹을 때 오이의 단맛이 이렇게 단맛이 생기는구나. 상추가 너무너무 달았는데 우리 황 선생님도 같이 느끼셨나요 혹시?
네. 왜냐하면 우리가 뭘 먹어야겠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 하는데 뭘 먹어? 도대체 뭘 먹을까 생각하는데 다행히 리더님이 4일째 도시락을 한번 싸오셨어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먹으면 좋다라는 기본을 보여주시니까 먹을 거 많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왜냐하면 관점을 아, 뭐 먹지 말아야지 이거에 관점을 두니까 먹을 게 없더라고요. 근데 뭘 먹을 수 있네 이 관점을 두니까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번에 이제 4일 점심을 먹었잖아요. 먹으면서 무슨 생각이 든 게 내가 밥을 이렇게 남길 수가 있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주변 걸 먹으면서요 밥이 더 먹고 싶지 않아졌어요. 그래서 왜 밥량도 2분의 1을 줄이잖아요. 저는 솔직히 밥을 많이 먹었던 사람은 한 그릇 먹었는데 이제 당 같은 걸 많이 섭취했던 사람인데 밥을 반 공기 먹는데 남기게 돼요.
네, 반찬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면 리더님, 우리 먹을 수 있는 야채를 한번 이름을 한번 대볼까요, 리더님?
네, 뭐 저는 워낙 야채도 다 좋아합니다.
네. 네.
모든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야채, 뭐 오이, 가지, 호박, 그리고 뭐 상추 같은 건 다 돼요.
야채. 네. 오이, 가지,
그리고 특히 전 뭐 이렇게 양배추 살짝 쪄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상추류. 네. 양배추. 네.
너무 네.
브로콜리, 버섯.
우리가 생각하는 건 다 먹을 수 있어요. 야채는. 그 대신 이제 토마토는 조금 이제 배제를 하셔야 되는 게 거기도 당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 토마토는 3주째 좀 드시라고 하긴 하는데요.
김. 네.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걸 찾아보니까요. 아, 배불러서 다 못 먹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거 뭐 먹지? 내가 먹을 게 없다. 이런 생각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각종 녹황색 채소 다 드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저희 사실은 저는 닭가슴살을 항상 먹었어요.
네네네. 네네.
왜냐면 고기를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야 포만감도 많이 <laughs> 느끼고.
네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먹을 수 있는 음식들에, 책에 보면 다 나오거든요. 먹을 수 있는 음식들에 초점을 두셔갖고 한번 식단을 한번 챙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우리 밥 이렇게 갖고 갔는데 정말 반 공기도 채 못 먹고도 배가 너무 불러갖고, 그쵸?
네네.
그렇게 했는데요. 한번 리더님 예상하고 있는 몸무게는 한 몇 킬로 감량을 지금 목표로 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지금 이제 네, 3주차, 3주 다 하고 났을 때 몸무게, 제 생각에는 이 정도로 가면 몸무게는 한 7kg 정도, 체지방은 5kg 정도 예상을 하는데요.
네. 7킬로 정도. 네.
제가 이 다이어트 지금 1주차밖에 되진 않았어요. 뭔가 장담할 수 있는 어떤 큰 시기를 지난 건 아닌데 하나 덕을 본 거, 키포인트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프로틴, 제가 몇 년 동안 식품을 먹었잖아요. 근데 프로틴은 이렇게 먹은 적 처음이에요. 프로틴 좋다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3일 동안 프로틴 한 통을 먹었어요. 근데 이 프로틴으로 인해서 그 탄수화물을 끊었던 그 시기가 이 단백질, 프로틴으로 다 덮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 프로틴 좋다 좋다. 아, 그래 좋고 사람들한테 많이 먹어야 돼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제 자신이 이렇게 많이 먹고 나니까 정말 프로틴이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더 공부하고 사람들한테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제 근육을 많이 생성시키다 보니까 식욕 억제까지 되고 배고픔을 달랠 수 있는 게 바로 이 단백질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암웨이 단백질은 순유기농, 그쵸? 넌 GMO의 순유기농, 순수한 콩에 있는 탄수화물도 빼고 수분을 빼고 순수하게 이제 아미노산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프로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변해지는 다음 주에도 한번 우리 황선희님의 변화된 모습을 이 라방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